바라나시에서 이 빼놓을 수 없는 곳이 바로 갠지스강이잖아요. 이 신령스러운 땅으로 이 바라나시 도시가 예전부터 왔고, 그다음에 이 갠지스강은 힌두교인들에게는 되게 신성스러운 그런 장소고, 그렇죠. 그래서 힌두교에도 이 삼신에 대한, 힌두교는 많은 신들을 다 이렇게 인정을 하거든요. 그리고 뭐 많은 신, 모든 것들이 다 신령이 갖춰져 있다고 보고, 그래서 다신을 이렇게 많이 섬기는데, 그 중에서 그래도 기본적으로 세 분의 신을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불교에서도 삼신설 얘기하듯이 힌두교에도 삼신설이 있는데, 이걸 보게 되면 이 세상을 만든 사람, 나를 창조한 창조신인 브라만이 있죠. 첫 번째 신은. 두 번째 신이 이 세상을 유지하고 있는 신이 바로 비슈누 신이잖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뭔가가 만들어지면 결국은 유지되다가 이렇게 이제 소멸하게 되는데, 이 소멸하는 과정을 책임지는 신이 이제 시바신이죠. 그래서 시바신은 파괴의 신이다 이렇게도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이 갠지스강이 시바신하고 되게 연결이 많이 되거든요. 그리고 인도 사람들은 비슈누 신이라든가 브라만 신을 뭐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일 많이 신봉하고 자기들을 모시고 하는 것들은 시바신에 대한 예경이 되게 강하거든요. 그건 우리는 이미 만들어졌고 이미 이렇게 유지됐고, 그런데 이제 미래, 내가 이제 사라져가는 그 미래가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걸 담당하고 있는 시바신에 대한 신앙이 되게 강하거든요. 그런데 이 갠지스강은 히말라야에서부터 출원이 돼서 이렇게 흘러가는 물줄기가 2590km 가까이 이 갠지스강이 이어진다고 하는데, 이 시원을 힌두교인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시바신의 머리카락을 타고 내려온 그 물이 시발이 돼서 이걸 이렇게 흐른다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 갠지스강에는 시바신이 머물고 있는 그런 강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그 갠지스강 자체가 시바신이라고도 믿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되게 갠지스강을 힌두교인들한테는 되게 성스러운 곳으로 인정을 하는데, 특히 이곳 갠지스강은, 여기 바라나시는 이 갠지스강이 내려오다가 꺾인다 했잖아요. 꺾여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유지되다가 다시 이제 소멸의 과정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을 되게 신성시하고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힌두교인들은 여기 평생 한번 와보는 게 꿈이죠. 여기서 죽어서 그 갠지스강 물에 한번 씻기면 그동안 지었던 죄업이 다 사라진다고 이렇게 보거든요, 인도 사람들은. 그리고 여기서 화장을 하게 되면 저기로 가는 거죠. <laughs> 바로 이상의 세계, 극락세계에 갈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화장하는 걸 되게 바라고 꿈을 꾸고 뭐 이런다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여기서 화장하고 있는 사람들은 인도 사람들이 봤을 때 복 받는 사람들인 거죠. 그리고 그들이 얘기할 때는 이 물이 되게 신성하다고 얘기해서 이 물을 떠가거든요. 오면 이제 그래서 가정집에서도 이 물을 떠가지고 가서 양동이에 떠가지고 간 다음에 특별한 행사가 있을 때 물을 조금씩 떼가지고 그거를 섞어서 쓴다거든요. 그런데 이게 1년이 가도 뭐 썩지 않는다고, 상하지 않는다, <laughs> 뭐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리고 미생물도 발생하지 않고 뭐 그래서 신비한 물이다, 그분들은 그렇게 주장하는데 과학적으로도 증명됐다고 본인들은 얘기를 해요. 저 파란 저 기둥 바로 앞쪽으로, 그러니까 지금 배가 가는 저 뒤쪽으로 보면 거기에서 이제 저 사람들이 지금 끝나서 가는 건데 이제 뿌짜 의식을 지금 끝낸 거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저희는 늦어서 보지 못했지만, 그리고 이 파란 기둥에 저 그려져 있는 저 신이 바로 시바신입니다. 시바신을 그릴 때는 목이 파란 색깔로 그려져 있잖아요. 이 목까지 파랗거든요. <laughs> 그게 보면 <clears throat> 옛날에 신들하고 아수라들이 우주 세계를 막 뒤흔드는데, 뒤흔들어 가지고 이제 막 혼란스럽게 만들려고 그렇게 한번 시도를 했는데 그걸 성공했대요. 성공했는데 그 성공했을 때 부산물이 뭐가 나오냐면 이게 사람들을 해치는 맹독이 나왔다고 얘기하거든요. 그 맹독을 보고 그걸 놔두면 사람들이 다 죽는 거죠. 이 시바신이 그걸 삼켰다 이런 얘기죠. 삼켜서 자기 몸으로서 많은 중생들을 구제했다는 얘기 나오거든요. 이게 이제 그러니까 시바신이 파괴의 신이지만 자비로운 그런 중생들을 위하고 뭐 그런 의미도 가지고 있는 신이라서, 그렇죠. 지금 여기가 이제 저 지금 뿌짜의식 끝나고 지금 정리하고 있는 거거든요.
흑자 의식이라는 게
저기서 요게 이제 갠지스강의 여신한테, 그러니까 시바신한테 매일 저녁마다 한 번씩 예를, 힌두교 의식을 진행하는 건데요. 불과 퍼포먼스를 벌이면서 이렇게 하는 의식들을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의 브라만의 그 종류의 힌두교의 그 성직자들이 하는 거로 나오는데, 지금은 힌두교 신학대학이 이 바라나시에 있대요. 그 이제 신학생들이 대부분 이걸 맡아서 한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네. 보면 이제 볼만 하거든요. 음악과 퍼포먼스 같이 곁들여지기 때문에 그걸 볼 수 있는데, 저희는 이번에는 조금 아쉽게 못 봤죠.
그건 못 봤구나.
왜냐면 제가 좀 늦어가지고 이미 다 끝난. 만약에 뿌짜의식 하고 있는 의식 때 갔다면 여기 배들이 꽉 차가지고, 여기 앞쪽에 배들이 다 있어서 그 배 위에 타가지고 구경하는 관광객들이 많았을 건데.
भाई साहब थोड़ा साइड देना है उसको आर्टिस्ट के लिए प्लीज। इधर इधर।
आप सभी भक्त साधन से अनुरोध है, आप लोग स्थान लेके बैठ जाएं। आधे घंटे का प्रोग्राम और होगा। हैदराबाद से आए हुए कलाकारों ने अपना कला दिखाएंगे।
아까 저희가 처음에 도착했을 때 막 이 저 촛불을 저 등불을 막 접시에 달려 있는 그걸 막 팔던 거, 그걸 이제 산 건데, 이게 이제 디와라고 하는 것이죠.
애들이 팔.
이 디와라는 작은 등인데, 뭐 아까 꽃으로 장식되고 거기다 불을 붙여서 이렇게 소원을 빌면서 강에 띄워보내는 거죠. 이것도 역시 누구한테, 이 인도 사람들이 하는 거 보면 더 간절하게 하거든요. 이게 뭐냐면 이 강가의 여신한테 자기들 소원을 비는 겁니다. 그래서 하면 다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고, 이 강 자체가 신이기 때문에 이 신 위에 띄워보내는 이 의식을 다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똑같이 저걸 사서 지금 의식을, 소원을 빌면서 한번 띄워보내는 거잖아요. 이 갠지스강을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 중에, 아까도 신성스러운 곳으로 보기 때문에 그 인도 사람들은 그 얘기를 해요. 저희들 옛날에 강원에서 저희들이 한번 순례 갔을 때 그 가이드가 짜이를 많이 먹잖아요. 짜이라는 차를 많이 마시게 되는데 항상 갈 때마다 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짜이를 맛보게 해주겠다고 그렇게 얘기했거든. 그 짜이는 어디에 있느냐 그랬더니 여기 갠지스강에 가면 제일 맛있는 짜이를 한대요. 그래가지고 진짜로 여기 와가지고 짜이를 사줘서 학인들이 한 컵씩 마셨는데 이제 무한 리필이 되거든요. 이제 더 드시라고 얘기했을 때, 근데 왜 여기가 제일 맛있느냐 이유를 얘기하면 우리 맛 봐도 뭐 비슷하니까. 그랬더니 그 가이드가 얘기하기를 여기 짜이는 갠지스강 물을 그대로 떠다 하기 때문에 <laughs> 그랬다고 하긴데 더 이상 안 먹었던 기억 나거든요. 근데 그분들한테는 이 강가의 물이, 이 갠지스강의 물이 다 이 물 자체도 신성스러운 거기 때문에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본인들한테 제일 맛있게 보여지는 거죠. 심리 작용도 있는 거라고 <laughs> 볼 수 있겠죠.
그냥 실제로 맛있다기보다는 맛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본인들은 진짜 맛있다고 여길 거예요.
네.
그래서 진심으로 얘기한 거거든요. 근데 저희들은 그 얘기 듣는 순간 이 뿌옇고 물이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학인들이 더 이상 안 먹더라고요. 아, 됐다고. <laughs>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